한 번 더.
그럼 지워주세요.
자, 이마랑 씨와 함께하는 성탄절 차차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아니요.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둘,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모두 모두 모여라.
예! 예!
오, 완전 좋았어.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laughs> 얘 완전 좋았어. 오, 좋아. 그렇게 해야지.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하나, 둘, 셋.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모두 모두 모여라.
예! 예!
오, 완전 좋았어. 완전 좋았어.